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최근에 산 문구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문구 하울이에요. 제가 최근에 야금야금 샀거든요. 그래서 모아보니까 또 조금 양이 <laughs> 있어가지고 하울을 찍어보려고요. 일단 먼저 보여드릴 거는 요거는 텐바이텐에서 샀어요. 사실 이 패키지로 온 건 아닌데 뽁뽁이에 싸져 있었거든요. 뽁뽁이가 안 예뻐가지고 제가 이 패키지에 넣었어요. 집에 있는 봉투에다가. 제가 텐바이텐 하울 영상은 처음 찍는 것 같아요. 처음 찍는 건데 좀 많이 샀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막 요즘에는 엄청 많이 사고 그러진 않아가지고 요렇게 텐바이텐에서 구매를 했고, 일단 스티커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Little Things 드로잉 실 스티커 팩이에요. 뭔가 그림체가 간단하면서 예뻐가지고 하나 구매를 해봤답니다. 스티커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진짜 진짜 최대한 자제하고 있는데 또 제가 요런 스타일은 없거든요. 약간 제로퍼 제로 느낌도 나면서 깔끔하니 예뻐서 구매를 해봤답니다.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테두리가 블랙이거든요. 요렇게. 저는 또 요런 블랙 느낌은 진짜 제로퍼 제로 말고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되게 예쁘지 않나요? 색감도 예쁘고 포인트로 다꾸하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거 세트가 몇 장이었지? 여덟 세트. 여덟 장인데 가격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실 스티커인데. 요렇게 있고, 요거는 식물. 얘네들도 너무 귀여워요. 얘네는 동물. 그리고 요거는 사물. 집, 집에 있는 뭐 요런 것들. 이거는 사람. 이것도 약간 식물, 식물 도형 같은 느낌. 이거는 동물. 어? 아, 똑같은, 아. 아, 똑같은 게 두 장씩 있는 건가 봐요. 어, 아니네. 아, 비-, 어, 맞네. 이렇게 똑같아. 색깔이 달라요. 아, 몰랐어요. <laughs> 같은 디자인의 두 가지 색상들. 요렇게. 얘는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너무 마음에 듭니다. 빨리 써보고 싶어요. 다이어리에 쓰면 예쁠 것 같아요. 먼슬리 이런 거에 써도 예쁠 것 같아요. 가격은 제가 할인 받아가지고 여기 지금 칠천팔백 원 돼 있는데 아마 칠천팔백 원으로 사진 않았을 거예요. 가격 정보는 자막으로 남겨놓을게요. 이렇게 하나 구매했고, 그리고 이거는 멜리 팩토리 푸드 육 종 패키지예요. 제가 요즘 식단 일기를 쓰고 있거든요. 식단 일기에 이 푸드 스티커가 붙으면 딱 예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얘도 구매를 했답니다. 이것도 만 원 돼 있는데 제가 할인받아서 만 원 주고 사진 않고 더 저렴하게 주고 샀습니다. 요렇게 여섯 종류가 있는데 그림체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약간 손으로 그린 느낌이랄까? 이거는 브런치, 요거는 딜리버리. 오늘 햄버거 먹었는데 요거 하나 붙여주면 되겠어요. 이건 집밥. 아, 오늘 집밥도 먹었는데. 그리고 요거는 디저트. 아, 오늘 디저트도 <laughs> 먹었는데 다 붙여줘야겠네. 아, 요거는 파티. 음. 그리고 요거는 술. 우와, 요런 술은 안 먹는데 뭐 음료 같은 거 먹고 에이디 같은 거 먹고 붙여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렇게 여섯 종이고 그림체도 귀엽고 사이즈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제가 쓰는 다이어리에 조금 클 것 같긴 하지만 붙여주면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 두 개는 슬로우 스터프 둥둥이들이에요. 너무 귀엽죠? 제가 또 요런 귀여운 것들도 좋아해서 실 스티커도, 이런 캐릭터 실 스티커도 몇 개 샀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이 둥둥이들을 제일 잘 쓰는 거예요. 이게 노란색이라서 포인트도 되고 여기저기 생각보다 잘 어울려가지고 이렇게 두 장을 샀습니다. 사실 둥둥이 시리즈가 진짜 많잖아요. 텐바이텐에도 올라와 있는 것도 엄청 많고. 근데 일단 있는 것부터 쓰자 싶어가지고 <laughs> 참고 참고 두 개만 샀어요. 이 개구리는 제가 고른 것 같진 않은데 배송 와서 확인했어요. 아, 개구리가 있었구나 이러면서. <laughs> 근데 개구리도 귀여우니까. 그리고 이 꿀은 제가 산 거예요. 사실 두 개 다 제가 산 거죠. 이거는 제가 넣었는지 그냥 이렇게 무의식 중에 넣었나 봐요. 귀여워가지고. 꿀은 제가 요즘 서리태를 먹고 있거든요. 우유에 타서. 그때 꿀은 필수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표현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꿀 둥둥이들을 샀습니다. 귀엽죠? 개구리 꿀 이렇게. 그리고 이건 빗바이빗 스티커예요.
요렇게, 아, 뒷돼지도 귀엽네요. 요렇게 사물들의 눈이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샀어요. 이것도 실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이어리랑 메모지를 샀어요. 일단 다이어리 먼저. 이제 이천이십삼 년 다이어리들을 하나씩 구매하고 있거든요. <laughs> 지금 여러 브랜드들을 보면서 엄청 비교 분석을 하고 있어요. 어떤 걸 사야 할지 다들 고민하고 계시죠? 요거는 플래그샵 다이어리인데 요렇게 가로형 다이어리고 요렇게 인덱스라고 해야 하나요? 요런 것도 같이 줘요. 제가 플래그샵에서 요거 아카이브 노트 사가지고 스티커 보관해주고 있거든요. 엄청 잘 사용하고 있는데 그때 요 다이어리도 봤었는데 그때는 사고 싶어도 어떤 용도로 써야 할지 몰라서 못 샀었거든요. 근데 용도를 찾아가지고 냉큼 질렀답니다. 요렇게 원 스티커도 넣어줘요. 이것도 너무 좋아요. 얘는 요렇게 돼 있어요. 표지를 따로 꾸미지 않아도 예쁠 것 같아요. 블랙이고 색상도 여러 가지 있었는데 저는 거기서 블랙을 선택했답니다. 안에 내지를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여기 월을 적어가지고 yearly plan으로 사용이 가능한 페이지가 있고 그 다음 먼슬리 있고 먼슬리 다음부터는 위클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monthly, weekly, monthly, weekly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다이어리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monthly, weekly 되어 있고 뒤에는 그리드 페이지가 조금 있고요. 이렇게 요런 다이어리랍니다. 제가 이거는 캐시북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데일리 소비 스크랩 노트를 보여드렸었잖아요. 데일리 소비 스크랩도 하는데 이제 진짜 간단하게 오늘 얼마 썼는지 그냥 텍스트로 남기고 싶어가지고 그걸 남겨줄 다이어리를 이 아이로 골랐답니다. 사실 캐시북 노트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뭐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얘를 선택했어요. 사실 여기에 위클리에 보면은 매일매일을 기록할 수 있고 칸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소비를 딱 적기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고, 뭐 요 윗칸에는 인터넷 쇼핑이라든지 오프라인이라든지 이렇게 나눠가지고 토탈 금액을 적어주면 될 것 같아가지고 얘를 선택했답니다.
사실 이 다이어리를 사고 싶어가지고 <laughs> 사서 어디에다 쓸까 고민하다가 아, 내, 나는 지금 캐시북을 사야 하니까 얘를 캐시북으로 사용하면 딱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한 거기도 해요. 사실 캐시북으로 적게 딱 괜찮더라고요. 이거는 뭐 이날 토탈 얼마 썼는지 그런 거 체크해주면 되고, 먼슬리에는, 위클리에는 어, 바로 먼슬리가 나왔어. <laughs> 위클리에는 하루하루의 소비 기록을 해주려고 합니다. 여기 소비 기록을 간단하게 해주고 이 내용을 보고 데일리 소비 스크랩을 해주려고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새로운 형식의 다이어리랍니다. 제가 이렇게 가로 형식의 다이어리는 없거든요. 예쁘게 써가지고 이것도 후기 남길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플래그샵 메모지인데 음, sticky paper small monthly 돼 있는데 안에를 보여드릴게요. 음, 플래그샵은 이렇게 소개 글이라고 해야 하나, 태그라고 해야 하나, 이런 게 다 스티커로 나와 있어가지고 스크랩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스티커로 되어 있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먼슬리 트래킹을 할 수 있는 그런 메모지예요. 그래서 뭐 목표로 하고 있는 것들을 이제 월별로 트래킹을 하려고 얘를 선택했고, 요즘 제가 식단 관리를 좀 하고 있거든요. 배달 음식 일단 안 먹으려고 하고 집밥 만들어가지고 먹으려고 하는데, 이제 집밥을 얼만큼 잘 먹었는지 그런 것도 체크해주고, 그리고 간식도 지금 최소한으로 먹으려고 <laughs> 하고 있거든요. 사실 오늘도 먹어가지고 사실 양심이 좀 찔리긴 하는데, 간식도 먹은 날, 뭐 안 먹은 날 이렇게 체크해 주려고 얘를 샀어요. 얘는 사실 뭐 이런 월별로 체크하는 형태로 여기저기 쓰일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답니다. 귀엽죠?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 이런 형태도 예쁜 것 같아요. 노란색으로 얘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사용하면은 딱 예쁠 것 같아요. 음, 이거 붙이니까 더 예쁜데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텐바이텐에서는 이 정도 구매를 했고요. 다음은 은도러블에서 구매한 스티커들이에요. 추석 때 은도러블에서 무료 배송 이벤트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어, 무료 배송? 그럼 구매해야지 해가지고 <laughs> 구매를 했답니다. 일단 요거는 덤 스티커인 것 같아요. 제가 산 건 아니고 덤으로 준 아이들이랍니다. 이렇게 미니 페이퍼가 하나 있고요. 요런 음식 스티커들이 있어요. 요렇게 덤인 듯 덤 아닌 듯 퀄리티 좋은 덤이 왔습니다. 그리고 요것부터. 요거는 숫자 스티커랑 알파벳 스티커인데 제가 이거를 예전에 샀었거든요. 근데 진짜 잘 활용했어요. 얘가 진짜 조그만한 숫자 스티커인데 이게 은근 여기저기 활용이 잘 되더라고요. 쓸 때마다 아우 아까워 하면서 썼는데 이번에 추가로 구매를 했고 이게 숫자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일 보세요. 진짜 많죠. 그래서 써도 써도 잘 안 주는 느낌이랄까? <laughs> 아껴 쓰긴 했지만 되게 뽕 뽑는 아이여가지고 샀어요. 두 장씩 살까 고민하다가 어차피 이거 사는 핑계로 또 다른 스티커 또 사면 되니까 <laughs> 이번에도 이렇게 한 장씩 구매를 했답니다. 그리고 요런 스티커들을 샀어요. 제가 데일리 소비 스크랩을 요새 많이 하잖아요. 거기에 요런 것들 붙여주려고 그런 포인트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구매를 했답니다. 바코드도 구매를 했어요. 스크랩 할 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런 것도 바코드는 여러 종류로 있으면 다 활용이 잘 될 것 같아서 요렇게만 샀습니다. 비슷한 형태죠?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점포에 있는 오브젝트에 갔다 왔었거든요. 오브젝트에서 구매한 이나피스퀘어 스티커입니다. 일단 요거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바로 샀었던 소소 호텔 팩이에요. 이렇게 호텔 팩으로 스티커, 조각 스티커들이 있는데 너무 귀엽죠? 이렇게 자동차도 색깔별로 세 개 있고 빠르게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있답니다. 너무 귀엽죠? <gasps> 진짜 너무 귀여워. 제가 식단 기록하는 이 노트에 이거를 붙여줬는데 얘네 붙여줄 걸 그랬어요. 이것도 너무 <laughs> 귀엽긴 한데 여보 색깔 있는 것도 너무 귀엽잖아. 이거 질리면 얘 붙여줘야겠어요. 아니면 이 뒤에다가 이런 거 붙여줄까? 아 귀여워. 이나피스퀘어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사실 이나피스퀘어는 아까워서 많이 사용을 못하고 있는 아이랍니다. 빨리 쓰고 또 사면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너무 아까워가지고. 얘 붙여줄까? 식단 기록하는 노트니까. 이게 이렇게 붙여주고 싶은데 고민되니까 <laughs> 나중에 붙여줄게요. <laughs> 일단 이렇게 소소 호텔 팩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나피스퀘어 스티커 팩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고 총 다섯 장이 들어있어요. 디자인을 보여드리자면 이게 오프라인 매장에 있는 거잖아요. 오브젝트에. 근데 오브젝트 점포점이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요런 스티커 보관이 관리가 조금, 조금은 덜 돼요. 이것도 좀 습한 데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다 휘었더라고요. 약간 좀 바래기도 했고. 근데 거기 디피되어 있는, 거기 이제 나와 있는 제품들이 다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가지고 왔답니다. 너무 귀엽다. 이거 생일날 먼슬리에 붙여주면 진짜 귀엽겠다. 요렇게 다섯 장입니다. 그리고 요렇게는 제가 제주도에서 구매한 아이들이에요. 제주도에서도 이렇게 스티커를 사가지고 왔답니다. 일단 이건 키리코. 제주도에 키리코 매장이 있더라고요. 작가님이 제주도에 있으신가 봐요. 그림이랑 이렇게 스티커들이랑 팔고 있어가지고 또 방문해서 구매를 했답니다. 요건 엽서. 엽서도 귀여운 게 너무 많았는데 저는 이 아이가 제일 귀여워가지고 <laughs> 이렇게 한 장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요건 스티커. 약간 키리코 요 캐릭터에 뭐랄까 좀 따뜻해 보이는 이런 느낌이 좋아요. 그림도 사서 저희 아기 방에 걸어주고 싶었는데 제주도이기도 해서 사가지고 오지는 못했어요. 요렇게.
얘네도 빠르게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캐릭터마다 눈, 코, 입이 있어요. 사람처럼. <laughs> 이런 게 너무 유니크하고 예쁘다고 해야 하나? 너무 빠르게 보여드렸나요? 이렇게 귀엽죠? 이런 캐릭터 느낌이 너무 예뻐요. 디자인이 너무 좀 몽글몽글? 어쨌든 뭔가 부드럽다고 해야 하나? 색감이 그래서 그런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구매했고, 그리고 요거는 네, 봄사무소 제품이에요. 원래부터 요 캐릭터들을 좋아했었는데 이번에 오브젝트, 제주도 오브젝트에서 또 발견해가지고 구매를 했답니다. 이 할머니 할아버지 캐릭터가 너무 좋아요. 뭔가 저희 부부도 나이 들어서 이렇게 살고 싶은 느낌이 들었고, 요 스티커가 시리즈가 되게 많았거든요. 다른 것도 있고. 근데 이 메인 이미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laughs> 얘를 선택했답니다. 다 사고 싶었는데 다 사지는 못하고 얘를 선택했어요. 이게 이렇게 나이 들어서도 친구들이랑 파티하는 모습이 너무 저희 부부가 원하는 삶처럼 보여서 얘를 선택했어요. 저희도 친구들 만나고 특히 친구들 집에 초대해서 같이 식사하고 하는 그 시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늙어가고 싶어서 얘를 선택했답니다. 요것도 너무 귀여워. <laughs> 그리고 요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런 힙한 할머니가 되고 싶어요. <laughs> 힙, 힙할머니. 얘네도 이렇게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요거는 킬로미터 마일님 신상 스티커인데 선물 받은 거거든요. 선물 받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킬로미터 마일님 이 오브젝트 스티커를 진짜 잘 사용하거든요. 약간 킬마님만의 감성이 있달까? 근데 이렇게 또 신상이 나와가지고 너무 좋아요. 제가 진짜 진짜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요 타이포, 요 스티커도 좋고요. 요런 글씨체 하나씩 붙여주면 포인트가 되고 좋답니다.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건 마테.
요렇게는 와인 마테인데 와인 마테는 제가 많이 보여드렸었어가지고 포장은 뜯지 않고 이렇게만 보여드리겠습니다. 뜯어져 있는 거 하나 보여드리자면 아마 다른 와인들이 그려져 있는 신상일 거예요. 요렇게 와인을 이렇게 여기 칼선이 있거든요. 뜯어가지고 이렇게 붙여서 사용 가능한 아이입니다. 이거 되게 좋아요. <laughs> 포인트도 되고 예쁘기도 하고 스티커처럼 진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 스티커인데 이렇게 양도 많아. 되게 다양한 종류의 와인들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킬마님 드로잉 마테인데 이거 진짜 되게 기대, 기대돼요. 헉? 다이어리 쓸 때 이런 타이포 스티커들이 진짜 잘 활용되거든요. 근데 이게 마스킹 테이프로 나와 있으니까 펑펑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보이시나? 헉, 드로잉 돼 있는 게 너무 귀엽다. 우와! 킬마님 마테 중에 장점은 디자인이 진짜 많아요. 이거 봐. 이만큼이나 있는데 아직까지도 더 있어. 헉, 어디까지 있는 거지? 이거는 스크랩을 좀 해야겠는데요. 제가 스크랩해서 보여드릴게요. 와, 스크랩 다 했어요. <laughs> 진짜 대박. 저는 이거 한 장으로 될 줄 알고 여기 한 바닥만 하려 했는데 이렇게나 길어요. 이게 한 디자인입니다. 진짜 다양하게 활용 가능할 것 같고 이렇게 책 드로잉이 들어있는 것도 너무 좋아요. 책 읽고 이런 거 붙여줘도 너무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요것도 신상인데 아, 이것도 스크랩을 이것도 엄청 엄청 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디자인이 있습니다. 역시나 너무 많네요. 와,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킬로미터 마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올데이 제품이에요. 요거는 제 친구 유티풀이 만든 스티커라서 이렇게 또 선물로 보내줬답니다. 신상 나올 때마다 선물로 이렇게 왕창 줘요. <laughs> 너무 좋아요. 친구가 문구점이라고 해야 하나? 요런 걸 파니까 나올 때마다 선물로 받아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요거는 to-do list 메모지. 이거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니, 이 스티커도 너무 귀엽다며. 이거 오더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옆에다가 to do 이렇게 붙여놓게. To do 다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하트로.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아까워서 어떡했어. 이렇게 두 개만 보내주면. <laughs> 이렇게 리스트 형태로 되어 있고 제가 오늘 뭐 했는지 체크를 할 수 있는 아이랍니다. 체크 한번 해볼까요? 아, 오늘 read a book 책 읽었어요. 그리고 청소도 했어. 룸, 뭐 하우스 전체를 하긴 했는데 방도 청소했으니까 study, homework, 아, 쿡. 아, 오늘 영화도 봤어. 어, 오늘 한 게 많은데요? 그리고 쇼핑은 안 하고. 아, hospital 갔지 오늘. 슬립 할 거니까 낮잠도 자긴 잤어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체크하는 거예요. 너무 괜찮죠? 그리고 이제 뭐 여기 리스트에 없는 아이들, 아이들을 여기 적어가지고 또 체크리스트에 체크를 하면 돼요. 이렇게 체크하고 다이어리에 붙이고 너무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전 이거 진짜 자주 사용하고 있답니다. 짱짱짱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요거는 엽서랑 스티커예요. 요렇게 공원에 있는 사람들 오브젝트 스티커랍니다. 너무 예쁘다, 그죠? 요 엽서도 마음에 들어요. 뭔가 초록초록한 게 좀 눈이 밝아진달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엽서랍니다. 요거는 people. 요것도 사람들 오브젝트 스티커예요. 요런 사람들 오브젝트 스티커가 진짜 활용이 잘 되거든요. 이런 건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happy birthday 팩이에요. 요게 팔월 달에 나왔거든요. 팔월 신상인데 팔월이 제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친구한테 이건 뭐 내 생일 기념으로 나오는 스티커 팩이냐며 <laughs> 나를 위한 팩인가 하면서. 근데 하울 영상 찍으려고 아직까지도 못 쓰고 있다는. 약간 어머, 음, 귀여워. 요렇게 카드 형식의 요런 페이퍼 있고요. 어, 너무 귀엽잖아. 이런 케이크 사진도 있고. 아, 귀여워. Good day. 아, 너무 귀엽습니다. 빨리 써주고 싶네요. 귀여워. 제 생일 기념 스크랩 다꾸에다 사용해줘야겠어요. 이렇게 있고, 요거는 기존에 있던 아이들이에요. 아마 제가 전에 영상에도 한번 올렸었던 것 같으니까 얘네들은 패스할게요. 이렇게 최근에 구매한 문구 하울을 해줬습니다. 빨리 사용을 해보고 싶네요. 얘네들을 사용한 다꾸는 인스타그램이나 영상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laughs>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